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화제가 되고 있는 그곳 블루보틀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6일 오전 7시 40분 저는 성수 블루보틀 커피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미 사람들이 줄을 섰더라고요. 8시 전이라서 고객들은 매장 앞에서 대기를 해야 했고 매장 안도 바쁘게 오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줄은 빠르게 늘어나더라고요. 블루보틀 성수점은 매장 내부를 구경할 수 있게 개방감을 강조한 건물이었습니다. 대기선에서 바라보는 블루보틀 성수점. 저분들은 도대체 몇 시에 오셨을까요? 카페 도착한 지 1시간 20분이 지나서야 이제 주문할 때가 다가오기 시작하네요. 다시 한번 어떤 메뉴를 주문할지 살펴보면서요. 이제 드디어 제가 주문할 차례입니다.
도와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한 잔이랑요. 이곳의 주문 과정이 인상 깊었던 점은 직원이 고객에게 마실 커피를 추천해주고 상담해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핸드 드립과 아메리카노를 블렌딩 원두와 싱글 원두로 각각 시켜봤는데요. 먼저 핸드 드립 경우에는 직원이 직접 내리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이색적으로 보게 되는 건 바리스타가 커피를 내리는 걸 굉장히 공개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보시면 조리대가 허리 밑으로 내려와 있고 사람들은 얼마든지 커피를 내리는 모습을 가까이서도 지켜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되게 자신 있다는 특징이기도 한데 이게 되게 블루보틀의 장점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스타벅스만 해도 이렇게 커피 내리는 것을 쉽게 보지 못해요. 이렇게 굉장히 높이 쳐져 있거든요. 물론 머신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되게 가까이 볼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 심지어 내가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아메리카노 한 잔하고 드립을 시켰어요. 그래서 프랜차이즈 카페보다 조금 더 비싼 정도밖에 안 되겠죠? 네, 마셔볼게요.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는 싱글을 시켰는데 확실히 산미가 좀 살아있고 이게 정말 볶은 지 얼마 안 된 커피라는 게 좀 느껴지기는 해요. 이번엔 이어서 드립 커피도 마셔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드립 커피 같은 경우에는 물을 충분히 많이 넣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피의 원두 상태가 좋기 때문에 훨씬 향이 많이 살아있는 것 같기는 해요. 원두의 특징도 어떤 특징이고 어떤 맛을 살리려고 했는지도 느껴집니다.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요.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물이 적게 들어간 아메리카노이기 때문에 좀 진한 편이고요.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마 호불호가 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굿즈를 구경해보면요. 굿즈 토트백 30,000원. 네, 일반적인 에코백이고요. 여기 원두는 35,000원. 종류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마 추출이 가능한 레시피가 적혀 있어요. 아마 이거는 뭐 있는 책을 다 번역을 한 것 같고, 이런 블루보틀을 설명해주는 하는 거고, 가장 인기가 많은 건 여기 컵. 이 머그컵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위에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색깔이 갖고 싶어하는 컵 정도. 다음에 전 이 카페에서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데 저는 여기서 가장 큰 에러는 이 계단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카페가 굉장히 많이 컵에서 거의 최대한 맥시멈을 따라주는 편인데 이 계단을 내려오면서 커피가 다 무너져요. 이게 좀 아쉬운 지점인 것 같아요. 블루보틀을 커피 업계의 애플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블루보틀은 커피 업계의 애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블루보틀을 프랜차이즈로 보지 않기 때문이죠. 만약 블루보틀을 프랜차이즈로 구분을 해서 커피 업계 애플이냐고 물어보신다면 블루보틀은 커피 업계 애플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일반적인 로스터리 카페와 블루보틀의 차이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중요한 건 브랜드가 있고 없고의 차이죠. 물론 많은 로스터리 업계, 로스터리 카페들이 브랜드를 만들어내려고 하지만 블루보틀이 가지고 온 브랜드, 독특한 고유의 브랜드는 일반적인 로스터리 카페에서는 갖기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런데 맛이라고 하는 단순의 맛만 비교해 놓고 보면 이 정도 맛을 낼 수 있는 카페는 우리나라에 분명 많이 있어요. 좀 더 많은 카페들과 많은 커피 업계가 맛을 내기 위해서, 좀 더 좋은 커피 맛을 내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계기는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지점에서 블루보틀이 한국에 진출했을 때 불어오는 새로운 변화와 바람에 대해서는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블루보틀 어떠신가요? 기회가 되신다면 줄 너무 많이 서지 않고 맛을 보셨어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